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류입니다. 자, 오늘은 쉽겟 콜라보 2기로 쉽겟 다이줌 서비스를 통해서 구매한 두 가지 제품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쉽겟 다이줌 서비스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타오바오에 있는 제품을 선택하고 구매하고 배송하는 것까지 저는 일반 쇼핑몰 사용하듯이 간편하게 진행을 해서 구매를 해 봤습니다. 자, 어떤 제품인지 두 가지 제품 빠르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살펴본 제품은 8비토의 N30 무선 마우스입니다. 자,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컨트롤러 같이 생겼어요. 북미판 패미컴 컨트롤러 같이 생겼는데 레트로 컨셉으로 출시한 그런 마우스입니다. 자, 윈도우와 맥 OS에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2.4기가 무선 통신으로 연결이 됩니다. 1000 dpi 그리고 8m 거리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열어볼게요. 자, 기존의 8비토 제품들하고 비슷한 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뭐 없는 것 같고, 그 북미판 패미컴 그 느낌 그대로 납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지금 상태로는 굉장히 가볍고 거의 없는 것처럼 가볍습니다. 요거. 그리고 옆에 십자 버튼이 있는데 이게 아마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그거 조절할 수 있는 그 버튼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버튼 1, 2 패미컴 버튼처럼 되어 있고요. 만듦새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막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단단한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이쪽에 리시버가 들어 있고요. AA 배터리 하나를 필요로 합니다. 자, 리시버를 연결하고 전원을 올려주니까 연결이 잘 됩니다. 자, 연결이 된 상태에서 요 십자 버튼 좌우를 누르면은 전화면, 전화면, 뒤화면 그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자, 위아래로 눌러주게 되면은 화면이 이렇게 스크롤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우스 버튼 눌러주면은 당연히 클릭이 되고요.
이거.
요 클릭이 요거는 의외로 편해요. 십자 버튼으로 아래 위 좌우까지 다 한 번에 컨트롤 할 수가 있고, 다만 요 버튼은 염려했던 대로 누르기가 그렇게 <laughs> 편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옛날 게임기 패미콤 컨트롤러 그 느낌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게 손으로 그립을 했을 때 조금 멀기도 하고요. 지금 손 자연스럽게 잡으면은 요 정도 위치가 나오는데 약간 손가락을 좀 뻗어서 눌러야 되는 느낌이에요. 조금 요 부분이 긴 것 같고요. 누르는 것도 요 부분만 버튼이기 때문에 그렇게 편하진 않습니다. 기존에 편리하게 나온 그런 마우스들보다는 버튼 조작하거나 그런 게 편하지가 않고, 요거는 약간 감성적으로 역시나 접근해야 될 만한 그런 마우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편하지는 않아요. 요 마우스는 옛날 8비트 문화를 좋아하시는 분, 요런 8비트 게임기 좋아하시는 분이 약간 감성으로 사용할 만한 그런 마우스인 것 같습니다. 실생활에서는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처음부터 그럴 줄 알았어. 요거는 약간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타오바오에서 3만원 정도에 결제를 한 것 같습니다. 그 정도 가격의 제품입니다. 요거는. 자, 다음으로 살펴볼 상품은 태고의 달인 북인데요. 지금 일본어로 써있지만 중국 제품입니다. 전에 그 컨트롤러, 고양이 컨트롤러랑 같은 업체 건데 이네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아마 일본에도 판매가 되기 때문에 일본어로 패키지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호리에서 나온 요 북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 가격이 조금 더 비싸요. 이거보다 비싸고 저가형들보다는 얘가 조금 더 비쌉니다. 요거 가격 제가 한 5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근데 저가형보다는 기능이 좀 더 들어가 있어요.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 북채가 나오고요. 북채 디자인에 약간 무늬 같은 게 그려져 있네요. 태고의 달인에 나오는 그런 무늬가 새겨져 있습니다. 요 북채 마감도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아요. 요 정도면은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꽤 묵직한 북채가 두 개 들어있고요. 요 북 상판이에요. 상판. 상판도 큼지막합니다. 요 재질이 플라스틱이 아니에요. 플라스틱이 아니고 살짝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약간 오락실에서 하던 그 북처럼 살짝 마찰이 있는 그런 느낌의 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에 컨트롤러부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컨트롤 할 때, 메뉴 이동 같은 거 할 때 요 컨트롤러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필요한 버튼이 다 있는 것 같아요. LR 버튼부터 해가지고 스타트 버튼, 홈 버튼, 스샷 버튼, select 버튼 다 있습니다. 요 저가형 제품 같은 경우에 요게 여기 안 붙어 있고 따로 컨트롤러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거는 조금 주렁주렁하고 불편할 것 같아서 저는 요 타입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재질이 괜찮아요. 그리고 후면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묵직하고요. 전체적으로 북이 묵직합니다. 자, 그리고 양쪽 다리 파츠가 있고요. 이렇게 그냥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진 다리가 있습니다. 무늬가 이쁘게 새겨져 있고요. 자, 이렇게 다리 파츠 조립하고요. 뒷면에 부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완성이고요. 치는 느낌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게임하기 전에 추가로 호리 제품도 요게 가능한데, 이렇게 무게를 더 추가를 하고 싶으면은 뒤쪽에 이런 작은 페트병 두 개를 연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더 묵직하게 얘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북채 같은 거 사용 안 할 때는 뒤쪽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요. 그냥 해도 사실 조금 무게가 있긴 한데 이렇게 두 개를 더 꽂아주면은 더 무겁게 해가지고 더 움직이지 않게 그렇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연결을 해봐야겠죠. 자, 지금 스위치에 연결을 했고요. 입력 신호를 테스트를 해보는 이렇게 LR로 입력되고 ZL, ZR로 이렇게 입력이 잘 됩니다. 이 상태로 이제 게임을 실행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북 인식은 잘 되고 있고요. 지금 자세가 좀 불편해 가지고 좀 미스하는 게 있는데 입력은 잘 받습니다. 요 사이드 부분이랑 요 안에 부분 정확하게 잘 쳐주면은 입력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요 이내에서 나오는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디자인도 조금 신경을 쓰는 업체인 것 같고요. 이런 USB 케이블 디자인도 이런 식으로 다 신경을 써서 제작을 했네요. 뭐 이런 부분 보면은 디자인에 꽤 신경을 쓰고 있는 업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제품들 퀄리티가 깔끔해요. 호리 제품 못지않게 좀 깔끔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요. 사실 요것도 제가 요 이인의 제품이라는 걸 생각 못하고 그냥 딱 보고 디자인 괜찮네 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을 했는데 요 업체 제품이었어요. 전에 고양이 귀 모양 컨트롤러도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예쁜 컨트롤러인데 요것도 굉장히 쓸만하고, 요 부분도 그냥 플라스틱보다는 약간 마찰이 있고 고무 느낌이 좀 나는 재질이라서 소음도 플라스틱 제품보다는 아마 조금 더 적을 것 같고, 뭐 원래 기본적으로 소음이 좀 큽니다. 북이 치는 느낌도 타격감도 좀 있는 것 같아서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물론 공식 호리 제품이 뭐 가장 좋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몇만원 조금 저렴한 제품으로 이런 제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쉽겟 다해줌 서비스를 이용해서 구매한 제품 두 가지 보여드렸고요. 타오바오 이렇게 뒤져가면서 제품 선택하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좀 더 저렴하게 쇼핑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품에 대한 상품 코드는 더보기에 남겨 놓을 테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에 상품 코드 그거 보시고 쉽겟 앱 들어가셔가지고 상품 검색하면은 요 제품들이 나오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필요하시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다음에 또 재밌는 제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